폭신의 깨로 실시간에 끼고 있는 지뽀입니다.
얘들아, 어서 와서 밥 먹으렴. 엄마가 오늘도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해놓았단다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맛있나 했더니 글쎄 김치가 엄청 맛있게 익었지 뭐니. 따뜻할 때 먹어야지 더 맛있으니까 어서 빨리 나오렴.
아, 오늘도 김치볶음밥이야? 힝, 매일 먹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엄마 아빠 김치볶음밥이 맛있긴 맛있지. 근데 이 폭신의 깨는 좀 더 주물러줘야 공기층이 탄탄해져서 이따가 밥 먹고 와서 다시 플레잉할 때 좋은데. 그래, 100분만 더 주물딱거리고 밥 먹으러 가자. 주물럭 주물럭.
김지똥, 너 빨리 밥 먹으러 안 오고 뭐하냐? 엄마 분노 게이지 오르게 하고 싶냐?
아, 알겠어. 잠시만. 조금만 더 쪼물딱거리면은 이따가도 플레잉하기 딱 좋은 상태가 된다고. 근데 잠깐만, 언니 쭈다니 나한테 뭐라고 했어? 뭐? 김지똥? 나한테 똥이라고 한 거 맞지? 그치?
뭐야, 왜 이름 부른 거 가지고 급발진이야? 그럼 지똥이를 지똥이라고 부르지 지뽕이라고 부르냐? 아, 배고파. 아, 몰라. 나 먼저 먹으러 간다. 숑!
뭐라고? 지똥이를 지똥이라고 부르지 지뽕이라고 부르냐고? 지똥 언니 내가 왜 지똥이야? 지뽕이도 아니고 난 김지뽀라고. 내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경고 한 번 했다. 한 번만 더 그러면 엄마한테 확 이럴 거야.
지똥 언니 왜 소리 질러? 화났어? 무슨 일 있는 거야? 남친이랑 싸웠죠?
야, 내가 남친이랑 싸우긴 왜 싸워? 봉구랑 나 우리 둘은 우주가 인정하는 얼마나 다정한 커플인데. 잠만, 김뿌뿌 너 지금 하늘 같은 이 언니한테 뭐라고 했어? 지똥? 지똥? 오호라, 이제 보니 너 지쁜 언니랑 둘이 짜고 나한테 동시에 장난치는 거지, 그치?
응? 왜 나한테 무섭게 그렇게 말하는 건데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나 지쁜 언니랑 못 짜고 그런 거 없다고. 후회. 지똥 언니 무서워.
야, 나 지똥이 아니라고!
후회.
뿌뿌야, 너 왜 우니? 김지똥 또 너지? 왜 자꾸 뿌뿌를 울리는 건데? 너 이제 중학생 됐다고 동생하고 수준 차이 난다고 무시하고 안 놀아주는 거니?
에? 엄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저 하늘의 맹세코 뽀뽀가 초딩이라고 놀리거나 수준 차이 난다고 무시한 적 없다고요. 그런 게 아니라 아까부터 지쁜 언니랑 뽀뽀가 저한테 지똥이라고 놀려서 그런 거라고요. 어? 잠만, 근데 아까 엄마도 저한테 지똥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그래, 지똥이를 지똥이라고 했는데 뭐가 문제인 거지? 네 이름이 지똥이잖니.
에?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? 제 이름이 지똥이라뇨? 아니 누가 이름에 똥이라는 글자를 넣어요. 엄마까지 왜 이러시는 건데요? 저 김지뽀잖아요. 잠만, 오늘 만우절인가? 아니 내 만우절도 지난주 한참인데. 아, 진짜 그렇다면 또 꿈?
아니, 감히 엄마가 태어나자마자 지어준 너의 신성한 이름을 부정해? 김지똥, 너 이리 와. 등짝한 대 맞아 정신 차리겠니?
에, 뭐라고요? 등짝 스매싱이요? 그냥 빨리 악몽에서 탈출해야겠다. 저 잠깐 실시간 꺼요.